어떤 국가와 협정했는지, 어떤 품목으로 협정했는지에 따라 10%가 넘게 관세가 줄기도 해서 가격 경쟁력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백송 강지식 변호사입니다. 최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다른 나라들에게 무역을 더 쉽게 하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어서 미국이 우리나라 물건에 부과하는 관세를 25%까지 올리겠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미국 소비자들은 우리나라 물건을 살 때 가격이 25%나 더 비싸지게 되므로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의 물건을 팔기가 어려워지고 수출도 줄어들어 수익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무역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관세를 얼마나 부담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보통 관세는 수입업자가 부담하기 때문에 이들은 관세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찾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제도가 바로 fta 협정 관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FTA와 협정 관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걸 적용받기 위해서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TA는 자유무역협정, 즉 Free Trade Agreement의 줄임말입니다. 이건 두 나라 이상이 서로 무역을 더 쉽게 하자고 약속하는 협정인데요. 구체적으로는 서로 간의 관세나 무역 규제를 줄이거나 없애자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과 미국이 FTA를 맺었다면 한국이 미국 물건을 수입할 때 관세를 아예 안 내거나 조금만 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FTA를 체결하며 당사자 상호 간 약속한 관세를 협정관세라고 부릅니다. 협정관세가 적용되면 수입하는 물건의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수입업자 입장에서는 그만큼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국가와 협정했는지, 어떤 품목으로 협정했는지에 따라 심지어 10%가 넘게 관세가 줄기도 해서 가격 경쟁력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내가 수입하려는 물건 품목이 협정 관세 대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상대방 국가마다 FTA 조건이 다르고 상품마다 적용 여부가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래하려는 국가와 해당 품목에 대해 FTA 포털 사이트에서 정보를 확인하셔야만 합니다. 둘째, 협정 관세를 받으시려면 몇 가지 서류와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1,000 이하의 물건을 수입하려는 경우에는 원산지 증명서를 내지 않으셔도 되고, EU 경우에는 6,000유로 이하의 물건을 수입하려면 별도 인증 수출자의 인증 없이도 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조건들을 숙지하시고 잘 활용하면 유리하게 거래할 수 있으시겠죠. 셋째, 관세를 아끼려고 허술하게 서류를 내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수입신고와 함께 협정관세도 신청하게 되는데, 이때 서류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으면 나중에 세관이 조사해서 관세를 다시 내라고 하거나 벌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심하면 법 위반으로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관세를 일부러 피했다가 그 포탈한 액수가 5천만 원이 넘으면 3년 이상 징역, 2억 원이 넘으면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게 원산지 증명입니다. 협정관세는 해당 물건이 FTA를 맺은 나라에서만 만들어졌다는 걸 증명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입업자는 법에 따라 원산지를 증명할 의무가 있고 이걸 제대로 못하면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보이스 등 통관 서류가 있다고 해도 수입물품이 진짜 그 나라에서 만들어졌는지 증명할 책임은 수입업자에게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FTA와 협정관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걸 받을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이론만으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무적인 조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과거 서울중앙지검 국제범죄수사부장으로 있으면서 많은 관세 사건을 다뤄봤고 세관과도 협력하는 경험이 있어 실무적인 문제를 잘 알고 있습니다. 협정관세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법인으로 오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